그래서 다음 시간에 목요일날 방금까지 했던 거 곱셈 공식이랑 다음 주 나눗셈 시험 볼게, 일, 이 세트 시험 볼 거예요. 자, 이번 시간에 항등식. 항등식 이거 이미 배웠는데?
네.
몇 학년 갈 때 배웠냐?
일 학년.
그 일 학년 문자화식.
네.
그 방정식 바로 앞에 나오잖아.
네.
항등식의 뜻이 뭐야?
좌변과 우변이 같다.
상, 같은 등식.
어. 미지수 x가 어떤 값을 갖더라도 항상 뭐인?
삼.
참인 등식. 이 이름 안에 다 들어가 있어. 이 항자가 무슨 항자다?
같으랑.
같은 항.
항상.
우와.
아, 항자가 항상 할 때 항자야. 항상. 등자가 무슨 등자다?
같은
같을 등자.
같은
항상 같은 식이다 이 말이야. 항상 같. 그럼 뭐랑 뭐랑 같아야 되려면은 대상이 몇 개가 있어야 돼?
두 개.
혼자 있으면 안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두 개가 있어야 얘네들이 같은지 다른지 비교할 거란 말이야.
네.
그러면은 그 두 개를 구분 짓는 게 누굴 기준으로?
등호.
그치. 등호가 기준 구분하는 거지.
네.
등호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놈을 무슨 변?
좌변.
좌변.
좌변. 오른쪽을 무슨 변?
우변.
우변.
이 좌변과 우변이 항상 어때야 돼?
항상 같다.
항상 같아야 돼요.
같아야 돼. 어떤 미지수 x가 일이든 이든 영이든 마이너스 백이든 일억이든 어? 어떤 값으로 갖더라도 좌변 우변이 항상 같은 게 무슨 식?
항등식.
항등식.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과정 할 때 이렇게 했잖아. 에이엑스 빼기 삼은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b가 있다. 이런 거 기억나나?
네.
네.
자, 이게 방정식이 아니고 x에 대한 항등식이래.
네.
그럼 그때 a 값이 얼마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죠? B 값이 얼마고?
마이너스 삼이요.
기억납니까?
네.
좌변, 우변이 그냥 똑같게 되게끔 맞춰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지?
네.
요거요, 요거. 자, 또 하나. 이런 거 기억나면? 에이엑스 더하기 b가 이번에는 는 영이다.
네.
이게 방정식이 아니고 x에 대한 항등식이래. x가 일이든 이든 백이든 천이든 항상 같아지고 싶다. x를 구하는 게 아니고 그럼 a가 얼마? b가 얼마?
영.
둘 다 영 돼야 되는 거 알겠습니까?
네.
항등식이 되려면은 a도 영, b도 영. 요거는 x의 개수 동류항끼리 맞춰주면 되는 거죠. 얘네들이 같다, 얘네들이 같다 이렇게, 그치? <clears throat> 자, 항등식의 개념은 이제 이런 거고, 이제 지금부터 할 거는 이제 항등식이 되게 하는 값들, 조건들을 이제 하나하나 배울 텐데, 크게 뭐 용어는 굳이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냥 이런 게 있다. 일단 문제에서 항등식이 나오면은 여러분들 보자마자 항상 머릿속에 요 두 개를 떠올려야 돼. 계수 비교는 그냥 말 그대로예요. 뭐끼리 비교해가지고 계수끼리 비교해서 다 어떻게 되게 맞추면 된다.
개수들. 같게.
똑같게 맞추면 돼. 그게 요 문제야.
네.
그죠? 여기 x의 계수가 a잖아.
네.
그 우변에서 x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네. 그지? 그럼 같은 동류항끼리 계수를 비교해서 둘이 그냥 맞춰주면 돼, 같게. 상수항도 마찬가지고. 수치 대입은 뭘까? 이름에서?
직접 대입하는 거예요.
어. x에다가 x에다가 아무 값이나 대입을 해. 아무거나 해도 돼, 안 돼?
돼요.
안 돼? 왜?
항등식.
그지? 항등식이니까. 항상 성립하는 거니까. x가 어떤 값을 갖더라도 항상 성립하는 거니까. 이해돼요? 예를 들어가지고 요 문제. 자, ax 플러스 b는 영이 있다. 이게 항등식이 되고 싶다. 그럼 a 값, b 값이 얼마가 돼야 되냐? 수치 대입을 한번 해봅시다. 아무거나 집어넣으면 돼. 자, 첫 번째 x에다가 뭘 한번 대입을 해볼까?
이.
간단한 게 뭐 있어?
일.
더 간단한 거.
영.
x에다가 영 대입하면 더, 더 간단하지 않을까? 그럼 x에다 영 대입하면 뭐만 남아?
B요.
그럼 b만 남고 b가 얼마란 소리야?
영이요.
영이다 이 소리야. 그럼 b가 영이 정해진 거야 그냥. 그럼 두 번째는 x에다 뭐 대입해볼까? 일 해볼까? 그럼 여기 일 집어넣으면 뭐가 되는데? a 플러스 b는 영이 되는데 앞에서 b 값을 얼마라고 구했어?
영이요.
그럼 b가 영이니까 a도 얼마야?
영.
영이요.
영이요.
어, 그래서 a도 영, b도 영 이렇게. 이해됐죠?
네.
자, 이제 문제를 통해 그렇죠.
그다음에 하면 되는
자, 필수예제 일 번 보면 뭐 항등식 문제 가장 대표적인 것들. 자, 일 번도 이 번도 둘 다 항등식이다. x값을 구하는 게 아니다. 항상 성립하고 싶다. 자, 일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걸 다 전개를 해서 동류항끼리 계수 비교를 할까? 아니면은 전개를 하지 말고 그냥 이 자체에다가 x값 대신에 적당한 값을 수치 대입을 할까?
전개하는 게 좀 더 빠르지 않아요?
예, 둘 다 괜찮은데 어떤 문제는 전개가 쉬운 문제가 있고 어떤 문제는 수치 대입이 쉬운 게 있습니다.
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수치 대입을 하는 방법이 더 좋을 수가 있어. 이거 전개할 때 바로 갑시다.
네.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된다?
X 세제곱이요.
x세제곱. 또 있나 세제곱이?
아니요, 더 없어요.
자, 바로바로 동량 찾아라 그랬어.
네.
자, 그 다음 몇 차항?
그 다음에
이 차항.
이창.
자, 이렇게 해서 이 차항 나옵니까?
네.
계수가 뭐야?
A요.
또 이 차항 나오는 게 있나?
네.
네.
이렇게 하면 되네, 그죠?
네.
그럼 바로 x제곱의 계수는 바로 할 수 있겠니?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네.
네.
이걸 해야 돼. 여러분들 연습해야 돼.
네.
자, 이 차항 또 없죠?
네.
그 다음에 일 차항 나온 거
이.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A요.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A요.
바로 할 수 있겠냐?
네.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에이엑스, 그지?
네.
네.
그럼 계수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가 일 차항의 계수 맞니?
네.
그 다음 상수항은 플러스 삼밖에 없네요, 그죠?
삼이요. 네.
어. 그래서 이거를 전개를 한 식이 이 우변과 똑같아지면 된다. 그럼 바로 정해지는 게 누구야? 상수항 c가 얼마고?
삼이요.
삼이 되는 거고. 일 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이네요, 그죠?
네.
요 일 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a 값 찾을 수 있겠지, 그지?
네.
또 a 값이 정해지면은 b 값도 찾을 수 있겠지, 그지?
네.
머리 쓸 거 하나도 없어. 그냥 단순 계산 문제. 자, 이 번은 이렇게 하는 방법이 계수 비교. 전개해서 계수끼리 비교 맞춰주면 된다. 자, 이 번은 좌변은 전개가 되어 있는데 이 우변을 전개를 하려니까 좀 귀찮네. 못하는 건 아닌데. 뭔가 수치 대입을 한번 생각해 볼까? x에다가 뭘 대입을 하면은 좀 쉽게 구할 수 있을까?
영.
영.
왜 영이 좋을까?
영이 제일 가까워서.
영을 넣어야 상수만 남아요.
딱 그것도 좋은 방법이고, 여기 우변을 잘 보세요. 우변.
네.
우변에 보면은 요 놈과 요 놈이 곱셈이 돼 있지. 여기도 보면은 이 놈과 이 놈이 곱셈이 돼 있고, 여기도 보면은 얘랑 얘랑 곱셈이 돼 있어. 뭔가 이렇게 곱셈식이 있을 때 이 식 전체를 영 만드는 값을 대입을 하면 좀 편하지 않을까?
영.
그지? 그럼 얘가 영 되는 x 값이 뭐 있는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도 있고
이도 이.
영.
영도 있고, 그지? 요거 영 되는 x 값이
이요.
영.
이 있잖아. 여기 이, 여기 영, 여기 이.
영.
맞아?
마이.
마이너스 일.
자, 그래서 일단 x에다가 영을 한번 대입을 해봅시다.
모든 x에다가 영이다. 여기 영, 영 집어넣으면 뭐야? 좌변은 마이너스 이가 남고요.
이, 영,
여기 영, 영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가 남는 거 알겠냐?
네.
여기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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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집어넣으면은 쫙 영.
싹 다 없어져요.
네.
그럼 바로 a가 얼마야?
일이요.
자, 그 다음 또 x에다가 뭘 한번 대입해볼까?
일,
그냥 무턱대고 영, 일이 아니고요. 영 되는 x값들이 얼마인지를 잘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일이 아니고 얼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좋은 거 알겠냐?
네.
자, 마이너스 일 대입하고 마이너스 일 대입을 해서 계산해 봅시다. 얼마예요?
이 플러스 b,
육이죠?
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은 영.
영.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은 영.
영.
얘만 남네? 마 일, 마 일 대입해서 계산하면은
삼 비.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비 아니에요?
삼 비. 그냥 삼 비요.
아, 계산 계산.
플러스 삼 비인 거 알겠냐?
네.
네.
그래서 어? b가 얼마야?
이요.
이 바로 나왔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x에다가 뭘 대입하면 될까 이제?
이,
이요.
그러면 영 만드는 값 이 보이냐?
네.
자, 대입을 합시다. 결국 계산 문제예요. 이 대입하고 이 대입하면 빠른 계산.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입니까? 그럼 이 대입하면 영 되고 영 되고 여기만 이 대입하면 되겠네. 그럼 얼마야?
삼십.
이, 이 대입하면은 육 씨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c 값이 얼마?
마이너스 일.
이렇게 에이비씨가 구해지는 겁니다.